은혜의 사도 바울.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 사도 바울은 은혜의 사도입니다. 그가 어떠한 은혜를 받은 사람인지 한 절 한 절 묵상하며 마음에 새겨봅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바울은 아무런 자격이 없었는데 은혜로 직분을 받았습니다. 바울을 충성되이 여겨주신 주님의 은혜가 그를 사도되게 했습니다. 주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은 우리의 현재 상태에 기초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충성되이 여겨주시는 무조건적인 은혜에 기초합니다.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이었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바울이 과거에 무슨 짓을 했는가를 적나라하게 파헤친다면 그는 절대로 사도가 되어서는 안 될 요주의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주의 일을 훼방하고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바울의 과거를 묻지 않으셨습니다. 과거에 알지 못하고 행한 죄에 대하여 이미 십자가에서 다 처리하셨기에 주님께는 회개하고 돌아온 거듭난 바울이라는 사람만이 있을 뿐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사람 되어 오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 사랑만 생각하면 바울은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구원받을 가능성 제로의 심각한 죄인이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심각한 구제불능의 죄인인지를 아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누리는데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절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율법과 자기 의로 충만했던 사울이 은혜로 충만한 사도 바울이 될 수 있었던 건 일절 오래 참으신 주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은혜를 입은 사도 바울을 주님께서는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의 본이 되게 하셨습니다. 만약 처음부터 은혜스러운 기질과 성향을 가진 모범적인 인물을 영생 얻는 본으로 삼으셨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을 내세우며 운운할 수 있었을 텐데 은혜를 받을 만한 어떠한 자격 조건도 우리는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시기 위하여 주님은 사도 바울이라는 율법 덩어리를 택하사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은혜 덩어리로 바꾸셨습니다.